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리도다오 코인입니다. 지금 이제 대놓고 이제 주의 딱지가 붙었는데 어, 지금 거래량 급등 좀 걱정되는 부분이 사실 많아요. 자, 차트 볼게, 볼게요. 길게. 과거에는 이제 육천이백 원 전고점 찍었었는데 어, 지금 좀 밑에서 반응이 좀 나오고 있죠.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지금 엘디오, 엘디오 여기 지금 세력 정보가 있습니다. 제가 좀 입수를 하게 됐어요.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이 정보를 공유를 드릴 거고 요거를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는 엄청나게 큽니다. 왜냐하면 얘네들은 정확한 시기와 일정을 정해놓고 매매를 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타이밍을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이걸 모른다면. 그래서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가 되게 큰 거겠죠. 제가 정말 입수하기 너무 힘들었고 브이아이피는 이제 고래를 대상으로 발송이 됩니다. 여러분들 요 정확한 타이밍을 자료를 통해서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혹여나라도 나는 요 엘디오 리도다오 코인에 대해서 피해를 보셨거나 손실을 입은 적이 있다. 무조건 가져가세요. 제가 정보 이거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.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리 한 글자마다 문자 보내주세요. 정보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정확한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고 가시길 바랄게요. 더 이상은 피해자, 피해자가 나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걸 보시면 아마도 많은 걸 느끼실 거예요. 아, 이래서 절대로 개인들이 돈을 벌 수가 없구나. 이래서 안 되는 거구나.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다 많이 할 수 있고 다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어요. 진짜로 우리에게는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리고 어 시드가 없다고요? 돈이 없는데 어떡하죠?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적은 돈으로도. 이 안에서 매수 매도만 정확하게 잘해도 시기만 잘 맞춰도 오십 배 이상 수익은 날 거예요. 못 믿겠다고요? 그냥 받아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더 이상 뭐 여기까지 딱 끝내겠습니다. 정보는 그냥 무료로 다 보내드릴 거니까 한번 꼭 확인을 해보세요. 스픽 뭐 이런 거 이상한 거 전도 아니고 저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도 않습니다. 그냥 요 파일만 보내드릴 거예요. 자료가 좀 있죠? 일정이 좀 잡혀 있다는 거예요. 여기 십 페이지까지 있는데 일정이 좀 잡혀 있습니다. 요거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자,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리 리도다오 한 글자마다 문자 보내주세요. 정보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